안녕하세요. 오늘은 접견교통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변호인이 피의자를 접견할 때 국가정보원 직원이 승낙 없이 사진 촬영한 거 접견교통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다. 승낙 없이 사진 촬영한 거 침해 맞죠? 우리 씨씨티비, 씨씨티비로 관찰하는 건 그건 그 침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식을 해서 관찰할 수는 있으니까. 하지만 사진 촬영까지 해버리는 것은 침해가 돼요. 비변호인과의 접견이 금지된 상태에서 작성된 피의자 신문조서는 당연히 임의성이 부정된다. 우리 변호인과의 접견은 제한할 수 없기 때문에 제한하면 당연히 임의성이 부정되지만 비변호인은 우리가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임의성이 부정되지는 않죠. 변호인의 접견교통권 상대방인 신체 구속을 당한 사람이 그 변호인을 자신의 범죄행위에 공범으로 가담시키려고 하였다는 등의 사정만으로 그 변호인의 신체 구속을 당한 사람과의 접견교통권을 금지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 자, 변호인은 현재 우리 현행법상 접견교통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이유를 대서도 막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공범으로 가담시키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제한하는 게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변호인은. 변호인의 구속된 피고인 피의자와의 접견교통권은 피고인 피의자 자신이 가지는 변호인과의 접견교통권은 성질을 달리하는 것으로서 헌법상 보장된 권리라고 할 수 없고 없으므로 수사기관의 처분 등에 의해서 이를 제한할 수 있으며 반드시 법령에 의해서만 제한된 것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현재 우리 판례 입장은 변호인의 접견교통권이든 피고인 피의자의 접견교통권이든 전부 다 헌법상 권리로 봅니다. 전부 헌법상 권리로 보기 때문에 헌법상 권리이기 때문에 법령으로만 제한이 가능합니다. 수사기관은 제한할 수 없습니다. 자, 일 번 변호인이 피의자 접견할 때 승낙 없이 사진 촬영한 것 침해, 비변호인 접견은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제한됐다고 해서 임의성이 부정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변호인은 절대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제한할 수 없기 때문에 공범으로 가담시키려고 했다고 해도 제한할 수 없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변호인의 접견교통권이든 피고인 피의자의 접견교통권이든 다 헌법상 권리라는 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변호인의 접견교통권도 헌법상 권리이기 때문에 수사기관 제한 못합니다. 법령에 의해서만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삼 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